안녕하세요. 꿀항아리 농장 이영진입니다. 서리태 파종한 지 13일차 되는 날입니다. 아주 거의 안 빠지고 다 났는데, 이제 고라니가 문제입니다. 고라니가 문제인데 지금 아직 고라니가 모르는가 봅니다. 아직 한 포기도 안 잘랐는데, 더 조금 더 컸을 때는 고라니가 잘라도 괜찮습니다만은 지금은 고라니가 자르면 안 되는 시기입니다. 한번 서리태가 자라난 모양을 한번 보겠습니다. 거의 한 포기도 안 빠졌죠. 가끔가다 빠지는 포기가 가끔 있는데 그거는 좀 발아 상태가 좋지 않은 그런 것 같습니다. 여기 한 포기 있네요. 여기 한 포기 거의 빠지지 않았습니다. 풀 좀 작고 이제 잘 기르면 되겠는데, 올해는 예년에 비해서 한 10일가량 빨리 파종을 해서 그 효과를 아주 톡톡히 보는 것 같습니다. 거의 빠지지 않고 잘 났습니다. 이것을 지난해는 묘상에다가 모를 붓고 포토에다가 모를 붓고 그걸 길러 가지고 그 기른 모는 한 2, 3일 내로 안 심으면 3일도 가면 안 될 것 같아요. 하루 이틀 사이에 심지 않으면은 모를 도장해서 너무 커서 버리게 됩니다. 그래서 포토 육묘를 해서 심는 것은 상당히 힘들고 구덩이를 파고 물을 주고 심고 또 복토하고 이러다 보면 아주 일이 복잡해집니다. 힘들고. 그런데 올해는 그거를 한 번에 해결했습니다. 아주 거의 100% 잘라서 올해는 참 만족스럽습니다. 잘났죠? 앞으로 좀 서리태, 귀족 서리태 자라나는 모습과 수확 작업 모습 이런 것들을 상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